진주시가 조성한 KAI 회전익 비행센터의 매입 비용이 과도해 특혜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맞붙어있는 산업단지의 매입 비용과 세 배나 차이가 나기 때문인데요. 진주시는 외부 검증을 받아 매입가를 산정했다고 반박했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준공된 KAI 회전익 비행센터. 미분양 상태이던 가산일반산업단지 일부를 진주시가 매입해 KAI에 임대했습니다. 매입가는 사백사십이억 원. 이미 조성된 산업용지 십만 제곱미터에 삼만 사천 제곱미터를 확장한 뒤 사들인 가격입니다. 문제는 확장용지 매입 가격입니다. 산단 분양가를 토대로 한 십만 제곱미터 용지 가격은 백구십팔억 원. 하지만 나머지 삼만 사천 제곱미터 확장용지 가격은 경상남도 감사 결과 당시 확인된 부지 공사비 등을 제외하면 백구십칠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인접한 땅인데도 제곱미터당 매입 가격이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산단 시행사가 이천이십 년 가산산단 전체를 사들인 가격은 이백오십일억 원. 진주시가 산단 삼분의 이를 사백사십이억 원에 매입하면서 과도한 이익을 줬다며 조성원가를 공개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KAI에 지원해 준 것도 아닙니다. 이 민간 시행사에 왜 돈을 주냐는 거죠. 추가 더 돈 든 거는 이거 원형지 매입하는 거예요. 원형지 매입해갖고 부지 조성작업비도 진주시가 따로 사십억을 줘버리고.
진주시는 산단 분양가를 토대로 각종 공사 비용을 포함한 전체 땅의 조성원가를 재산정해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확장용지만 따로 떼놓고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회계법인을 통해 검증했다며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회계사를 선정해갖고 그 회계사가 이 조성원가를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양측이 그 조성원가에서 동의를 해갖고 최종적으로 가격이 산정된 겁니다.
다른 지역으로 가려던 기업을 붙잡은 투자 유치 성과에도 불구하고 경상남도 감사에서 기관 경고를 받은 KAI 회전익 비행센터. 산단 매입을 위한 예산 집행이 적절했는지를 두고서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